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 철도노동조합 위원장 김명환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철도 민영화를 막아내기 위한 철도 노동자들의 총파업 투쟁은 중단될 수 없고 지속되어야 했기에 이제 공개적으로 다시 국민 여러분 앞에서 철도노동조합의 총파업 투쟁을 지휘하고자 어제 이곳 민주노총 사무실로 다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대화와 교섭으로 파업 사태를 해결하자는 것은 철도노동조합의 일관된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측은 파업 철회 없이 교섭 없다는 입장을 반복해 오다가 다행스럽게 종교계의 중재 노력으로 어렵게 어제 노사 간 교섭이 재개되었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교섭은 평행선을 달리다 현재 잠정 중단되었습니다. 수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의 면허권 발부에 대한 권한 없는 철도공사와 마주 앉아 평행선만 달리게 된 것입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철도 파업은 이제 해를 넘기려 하고 있습니다. 대화로 해결하는 것은 국민의 한결같은 요구입니다. 면허 발급을 강행하면서 사회적 논의를 하겠다는 것은 여론 호도용에 불과하다 판단합니다. 우리는 제안합니다. 전국 철도노동조합은 정부는 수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의 면허 발급을 중단하고 철도 발전을 위한 사회적 대화에 나와 주십시오. 그러면 철도노동조합은 파업을 중단하고 사회적 철도 발전을 위한 논의에 참여하겠습니다. 파국을 서로 중단하고 대화로 풀어가는 것은 이제 종교계 시민사회를 넘어 국민적 염원에 따를 것을 철도노동자는 다시 한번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앞에 숙여주세요. 앞에 사진기자.
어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십육 시 삼십 분서부터 진행된 교섭 경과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사간 실무 교섭을 진행하였으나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공칠 시 오십오 분까지 교섭을 진행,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현재 잠정 교섭이 중단되어 있습니다. 철도노동조합은 이사회 결정 철회를 요구하는 요구안을 제외하고 민영화에 대한 국민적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국토교통부가 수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의 면허 발급을 중단한 후 노동조합 사회, 민간, 정부가 참여하는 사측, 민간, 정부가 참여하는 사회적 논의기구를 구성해 논의하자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공사는 노사, 민정, 사회적 논의 구성은 동의하나 그 사회적 논의에 전제가 될 수밖에 없는 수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의 면허 발급 중단은 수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입장을 되풀이하였습니다. 되었습니다. 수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의 면허권 발부에 대한 권한 없는 철도공사와 마주 앉아 평행선만 달리게 된 것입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철도 파업은 이제 해를 넘기려 하고 있습니다. 대화로 해결하는 것은 국민의 한결같은 요구입니다. 면허 발급을 강행하면서 사회적 논의를 하겠다는 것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 철도노동조합 위원장 김명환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철도 민영화를 막아내기 위한 철도 노동자들의 총파업 투쟁은 중단될 수 없고 지속되어야 했기에 이제 공개적으로 다시 국민 여러분 앞에서 철도노동조합의 총파업 투쟁을 지휘하고자 어제 이곳 민주노총 사무실로 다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여론 호도용에 불과하다 판단합니다. 우리는 제안합니다. 전국 철도노동조합은 정부는 수서 케이티엑스 주식회사의 면허 발급을 중단하고 철도 발전을 위한 사회적 대화에 나와 주십시오. 그러면 철도노동조합은 파업을 중단하고 사회적 철도 발전을 위한 논의에 참여하겠습니다. 파국을 서로 중단하고 대화로 풀어가는 것은 이제 종교계 시민사회를 넘어 국민적 염원에 따를 것을 철도노동자는 다시 한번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앞에 숙여주세요. 앞에 사진 기자.
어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십육 시 삼십 분서부터 진행된 교섭 경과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화와 교섭으로 파업 사태를 해결하자는 것은 철도노동조합의 일관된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측은 파업 철회 없이 교섭 없다는 입장을 반복해 오다가 다행스럽게 종교계의 중재 노력으로 어렵게 어제 노사 간 교섭이 재개되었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교섭은 평행선을 달리다 현재 잠정 중단.